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 알아볼게. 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용어 정리부터 좀 하고 들어가자. 자, 먼저 이제 단항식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 단항식은 뭐냐면 문자와 수의 곱 또는 이제 문자와 문자의 곱으로만 이루어진 식을 이제 단항식이라고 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x 세제곱이라는 식은 이제 x가 세 번 곱한 거니까 문자만으로 이루어진 식이지. 이런 게 단항식이고, 또는 삼 엑스 제곱 y 이렇게 숫자와 문자로 이루어진 식, 그러니까 곱으로 이루어진 식 이런 것도 단항식이 되고, 다음에 이제 숫자만으로 이루어진 식 이런 것도 단항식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다항식이라는 게 있는데, 이 다항식은 이런, 이런 단항식들을 뭘로 연결한 거야? 합으로 연결한 거야. 이렇게 합으로 연결한 식을 우리는 다, 어, 다항식이라고 하고. 자, 근데 혹시 이제 이런 학생들이 있을까봐 약간 얘기를 하는데, 자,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y 플러스 오라는 식이 있으면, 자, 선생님 여기는 뺄셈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왜 이건 다항식이 아닌데요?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자, 얘는 이제 어떻게 해석을 하면 되냐면 x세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y 플러스 오라고 생각을 하면 되지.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 단항식, 단항식, 단항식을 다 덧셈으로 연결한 식이니까 똑같은 거야. 이미 이건 중학교 때 배웠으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항이라는 게 있는데, 항은 다항식을 이루고 있는 각각의 단항식이지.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항이 하나, 둘, 세 개 나오지. 항이 세 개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항의 차수라는 게 있는데, 각 항에서 이제 특정한 문자 곱해진 개수를 우리는 이제 차수라고 해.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x 세제곱이라고 놓으면 얘는 x가 세 번 곱해졌으니까 x에 관한 삼 차, 어, 여긴 x에 관한 뭐라 그래? 그냥 삼 차식 삼 차라고 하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엑스 제곱 y 같은 경우는 좀 생각을 해야 돼. 자, 무슨 얘기냐면, 자, 우리가 예를 들어 삼 엑스 제곱 y라고 놨을 때, 자, 요 식을 이제 x에 대한 식으로 본다면 x에 대해서는 이 차, 이 차가 되는 거고, 다음에 두 번째로 y에 관해서는 일 차가 될 거고, 세 번째로 x, y에 관해서는 삼 차가 된다라는 얘기야. 자, 다시 보면 이 식을 x에 대한 식으로 본다면 이 차가 되는 거고, 얘를 y에 관한 식으로 본다면 일 차가 되는 거고, x, y에 관한 식으로 본다면 삼 차가 된다는 얘기야. 이해되지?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것도 얘를 만약에 x에 관한 식으로 본다면 얘는 x에 관한 이 차가 될 거고, y에 관해서 본다면 일 차가 될 거고, x, y에 관해서 보면 삼 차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보는 관점에 따라 달라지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숫자로만 이루어진 항을 얘를 우리는 뭐라 그래? 상수항이라고 하지. 그러니까 굳이 차수로 따지면 영 차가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또 보면, 어, 다음에 이제 다항식의 차수라는 게 있는데, 자, 봐. 자, 요 식을 지금, 어, 문자가 x, y 두 개의 문자가 있는 거지만, 얘를 만약 x에 관한 식으로 본다라고 하면 얘는 삼 차고, 요 항은 삼 차, 요 항은 이 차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건 상수항이 되고, 얘를 x에 대한 식으로 본다면 얘는 x에 대한 몇 차식이 되는 거야? 삼 차식이 되는 거야. 즉 x에 관해서 가장 높은 차수가 얘가 되는 거잖아. 삼 차가. 그래서 얘는 x에 관한 삼 차식이 되는, 되는 거고, 만약에 얘를 y에 관한 식으로 본다면 지금 여기가 y가 일 차, 즉 가장 높은 차수가 바로 일 차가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는 y에 대한 일 차식이 되는 거지. 자, 이해되지 무슨 얘기인지.
그 다음에 이제 또 계수라는 말이 있는데, 자, 항에서 특정한 문자를 제외한, 그러니까 숫자 분야, 문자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우리는 계수라고 해. 우리가 여기서 보면 요거의 계수는 얼마야? 일이 되는 거고, 자, 얘도 조금 어, 보는 관점에 따라 달라지는 거지. 자, 밑으로 다시 넘어올게. 봐봐. 우리가 이 삼 엑스 제곱 y를 아까 x에 관해서 본다고 그러면 이 차가 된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x에 관해서 보면 나머지 문자는 다 여기 x만 문자가 되는 거고 나머지들은 다 계수가 되는 거야. 즉 여기서의 계수는 삼 와이가 되는 거지. 만약에 얘를 이제 y에 관한 식으로 봐서 일 차식으로 본다면, 일 차로 본다면 그때는 삼 엑스 제곱이 계수가 되는 거고, 다음에 엑스와이에 관한 삼 차로 본다면 문자를 엑스와이로 봤으니까 계수는 그냥 삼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문자로 봤느냐에 따라서 계수도 이렇게 바뀌어진다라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또 상수항이라는 건 아까 얘기했었지? 상수항은 문자를 제외한 숫자로만 이루어진 항, 숫자로만 이루어진 항을 우리는 상수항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동류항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자, 동류항은 어, 뭐가 돼? 문자와 차수가, 문자와 차수가 같은 항을 동류항이라고 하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오 엑스 제곱이야. 그렇게 되면, 자, 얘는 x 그리고 x 문자 같고 차수 이 차, 이 차 똑같을 테니까 얘와는 어, 동류항이니까 동류항 계산이 가, 어, 가능하잖아. 그래서 얘는 얼마? 팔 엑스 제곱이라고 이렇게 동류항끼리 계산할 수 있다는 얘기고, 근데 만약에 음, 여기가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오 와이 제곱 이렇게 나온다면, 자, 차수는 이 차, 이 차 똑같지만 문자가 다르니까 얘는 동류항이 아니지. 더 이상 계산할 수가 없다라는 얘기야. 어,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쓸까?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이렇게 쓰면, 자, 문자는 같지만 얘는 차수가 이 차고 차수가 일 차가 되기 때문에 얘도 동류항이 아니니까 계산할 수가 없지. 그러니까 동류항은 뭐 중학교 때도 배웠으니까, 자, 이 정도로 간단하게 하자. 자, 그럼 요 배운 내용을 가지고 간단하게 개념 체크 좀 해볼게. 자, 가로 안에 문자에 대한 차수와 그때 계수를 차례대로 말하래. 자, 그러면 x를 문자로 봤으면 얘는 몇 차식이 되는 거야? 삼 차가 될 거고, 그때의 계수는 마이너스 y제곱이 되겠지? 다음에 g에 관한 식으로 본다면 얘는 g에 관한 이 차가 될 거고, 다음에 계수는 삼 엑스 세제곱 y 되겠네. 다음에 c를 문자로 본다면 얘는 일 차가 되는 거고 계수는 에이비가 나오겠지. 자, y를 문자로 본다면 일 차가 될 거고 그때의 계수는 이 에이 엑스 제곱이 되겠네. 다음에 다항식, 요 다항식에 대해서 다음을 말해. 자, x에 대한 이 차 항이야. 자, x를 문자로 본 거고 이 차 항은 바로 여기 있지, 여기. 마이너스 x제곱 y, 마이너스 x제곱 y가 항이 될 거고, 자, x에 대한 삼 차 항의 계수야. x에 관한 식으로 보고 삼 차 계수니까 바로 여기가 되겠네. 그래서 계수는 이가 나오겠지. 자, y에 대한 이 다항식의 차수야. 지금 요번에는 이제 문자를 y로 본 거야. y로 보면 여기는 지금 상수항이고 여기가 상수항이고 여기는 y가 일 차가 되고 여기는 y는 삼 차가 되겠지. 그러니까 가장 높은 차수니까 이 다항식의 차수는 몇 차식이 되는 거야? y에 대한 삼 차식이 되는 거지.
다음에 y에 대한 상수항은 y 문자를 제외한 것들을 다 상수항을 본 거니까 y 문자가 없는 것들이 바로 여기에서 요거하고 여기가 있지. 그래서 y에 대한 상수항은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일이 바로 상수항이 된다라는 뜻이야. 자, 이해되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다항식의 정리 방법에 대해서 하는데, 다항식을 정리하는 방법은 내림차순과 오름차순 정리가 있어. 그러니까 내림차순이라는 거는 바로 뭐냐면 차수가 높은 항부터 낮은 항의 순서로 정리하는 걸 이제 내림차순이라고 하고, 거꾸로 이제 오름차순은 차수가 낮은 항부터 높은 항의 순서로 나누는 걸 오름차순이라고 해. 그런데 일반적으로 우리는 이제 내림차순 정리를 일반적으로 더 많이 사용하지. 그래서 직접 한번 해볼게. 뭐 어려운 거 없으니까. 자, 그러면 다항식, 요 다항식을 지금 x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래. 그러니까 문자를 x로 본 거야. 그러면 x가 가장 높은 차수가 뭐냐면 여기가 어딨나? 지금 x가 높은 차수가 바로 삼 차가 있지? 그러니까 와이엑스 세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 이 차는 여기 에이엑스 제곱과 여기가 있으니까 동료를 묶어버리면 a 플러스 씨지의 x제곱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일 차항이 마이너스 비와이엑스가 될 거고, 나머지 상수항은 칠 와이 제곱이 되겠네. 자, 여기 이제 최종적인 x에 대한 내림차순이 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y에 관한 오름차순이야. 그러면 자, 요 식을 주고 이번에는 이제 y에 대해서 보자. 오름차순이니까 자, 오름차순 가장 높은 게 어, 가장 낮은 게 뭐야? y. 그러니까 지금 y에 대해서 본 거니까 y가 없는 것들이 지금 상수항이 에이엑스 제곱이고 y 있고 여기도 y가 없지. 자, 그러면 오름차순 정리니 가장 낮은 것부터 상수항, 즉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씨지엑스 제곱 이게 상수항이 되고, 다음에 y의 일 차식이 바로 여기 있고 여기도 일 차항이 있지. 그러면 어, 플러스 요 뒤에 것부터 쓰자. 그럼 x 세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비엑스와이가 될 거고, 다음에 맨 마지막이 이 차 칠 와이 제곱. 이게 이제 바로 오름차순 정리가 되겠지. 다음에 이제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인데, 우리가 이제 이거는 굳이 선생님이 설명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우리가 이제 최종적인 결과는 이거야. 동류항끼리 모아 간단히 한다. 아까 동류항 계산했었지. 정리했었지. 그럼 바로 문제 풀게. 뭐 이건 중학교 때 배운 내용이니까. 자, 그러면 이제 A라는 다항식이 있고 B라는 다항식이 있는데, 첫 번째로 A, 아, 우리가 그냥 세 번째만 하자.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비를 계산하래. 그러면 A라는 식에다가 마이너스 곱한 거니까 마이너스 A 제곱 플러스 삼 에이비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될 거고, B에다가 두 배를 한 거니까 여기는 사 에이 제곱 플러스 사 에이비 마이너스 육 비의 제곱이 되지. 자, 이러고 나서 이제 동류항을 계산하면 되는 거니까, 자, 동류항이 마이너스 A 제곱과 여기가 사 에이 제곱이 동류항이지. 그래서 삼 에이 제곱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어, 삼 에이비 여기가 사 에이비 동류항이니까 또 칠 에이비가 나올 거고, 다음에 여기 있는 마이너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육 비의 제곱이 동류항이지. 그래서 마이너스 칠 비의 제곱, 이래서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라는 얘기지.
자, 다음에 이제 다항식에 대한 연산 법칙인데, 저 요 내용도, 자, a 플러스 b하고 b 플러스 그래서 바꿔서 계산하는 거 우리 뭐라 그래? 덧셈에 관한 교환 법칙이라고 하지. 그 다음에 a 플러스 b를 먼저 하고 c를 계산하는 거나 b하고 c를 먼저 계산한 다음에 a를 더하는 거, 이런 걸 뭐라, 뭐라 그래? 덧셈에 관한 결합 법칙이라고 했지. 뭐 중학교 때 배운 내용이니까. 자, 보자. 자, 개식을 잠깐 보면, 자, 다항식이 이제 이거를 계산하는 과정이야. 그러면 여기서 여기에서 지금 내려간 과정이, 자, 요렇게 계산하고 먼저 이렇게 계산하라는 얘기인데, 먼저 육 플러스 x제곱을 먼저 계산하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얘는 무슨 법칙이야? 덧셈에 관한 결합 법칙이 되겠지. 자, 내려가 보면 요 x제곱의 순서가 이렇게 바뀌어버렸네. 그러니까 얘는 무슨 법칙이야? 교환 법칙이 될 거고, 그 다음 단계는 x제곱 플러스 육을 먼저 계산하라고 그랬는데, 먼저 사 엑스제곱 요거하고 요걸 먼저 계산하죠. 동류항끼리 먼저 계산하라고 했으니까 얘는 뭐야? 결합 법칙이 되겠지. 자, 이제 요 개념 이제 다 정리한 거고, 필수 문제를 잠깐 좀 풀어보자. 자, 보면, 자, 세 다항식 에이비씨에 대해서 다음을 계산하래. 자, 이거 사 번 딱 하나만 할게. 자, 이런 식은 요 주어진 식에서 먼저 대입을 하는 게 아니라 주어진 먼저 간단히 해야 되지. 육 비 마이너스 삼 씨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팔 비가 되고, 이 상태에서 먼저 동류항, 에이부터 먼저 쓰자. 이 에이가 되고, 다음에 B 동류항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 비 그리고 삼 씨가 나오지. 자, 이 상태에서 이제 a에다가 두 배를 하게 되면 바로 할게. 자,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사가 나올 거고, 자, b에다가 마이너스 두 배를 하래. 그러면 플러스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나올 거고, 다음에 c에다가 마이너스 세 배를 하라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 세제곱이고 플러스 육 엑스 다음에 플러스 십오 이렇게 나오겠지? 음. 자, 그래서 이제 동류항을 좀 보자. 이제 보면, 자, x 세제곱이 여기 하나 있고, 쭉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지? 그래서 동류항 계산하면 바로 마이너스 이 엑스 세제곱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x항 볼까? 여기, 아, x제곱이 있네. 여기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이 딱 하나밖에 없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일 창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팔 엑스가 되고, 여기는 육 엑스니까 이거, 이거 없어지면 되겠네. 그러니까 플러스, 어, 마이너스 이 엑스가 남지? 마이너스 이 엑스고, 그 다음에 여기 상수항 사 다음에 빼기 이, 이 더하기 십오가 되는 거니까 십칠 나오겠지? 뭐 계산 간단한 거니까. 다음에 또 이 번 조 보자. 이 번도 보면, 자, 두 다항식 A, B에 대해서, 자, 이 엑스 플러스 B는 A 마이너스 삼 비를 만족하는 다항식 X를 구하라 그랬어. X를 구하는 거니까, 자, 대입하지 말고 먼저 이 식에서 X를 구하면 되겠지? 이 X는 이항을 시키면 A 마이너스 사 비가 되고, 다음에 X를 구하는 거니까 이로 나누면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 비가 나오겠지? 결국 이제 요 식을 구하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A에다가 여기다 몇 배 하라고? 이분의 일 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x제곱이 되고, 다음에 이분의 일 배 하면 사 엑스와이, 그리고 이분의 일 와이 제곱이 나올 거고.
다음 이제 마이너스 이비니까 요 b에다가 어, 마이너스 두 배를 하게 되면 마이너스 x제곱이 되고 여기는 플러스 십이 엑스와이가 되지. 그 다음에 두 배를 하게 되면 마이너스 두 배는 플러스가 되고 이분의 일 와이제곱이 되네. 그래서 이제 동량만 계산해 보면 여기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엑스제곱이 나올 거고, 그다음에 사 엑스와이 십이 엑스와이니까 여기는 십육 엑스와이고, 다음에 여기가 이분의 일 와이제곱 또 이분의 일 와이제곱이니까 그냥 와이제곱이 나오겠지? 이렇게 해결됐네. 자, 두 다항식 에이비에 대해서 지금 A와 B의 합이 이렇게 나와 있고, 다음에 A 빼기 B가 이런 식일 때, 자, 이에이 마이너스 B를 계산하여라 라고 했지? 그러니까 이 문제는 결국 이제 A라는 다항식과 B라는 다항식을 구해야 되는 거니까 결국 요 두 개의 식을 연립방정식으로 풀면 이제 A와 B를 각각 구할 수 있다는 얘기 아니야. 그러면 먼저 여기서 A 플러스 B하고 A, B가 나왔으니까 양변을 먼저 더하게 되면 B하고 마이너스 B는 없어질 거고 이에이가 되겠지. 그래서 이에이가 될 거고, 그러니까 요 식과 요 식을 이제 더하자. 바로 더해보면 사 엑스제곱 여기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이니까 이 엑스 세제곱이 나올 거고, 다음에 마이너스 여기가 이 엑스제곱, 여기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이니까 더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제곱, 다음에 마이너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니까 마이너스 십사 엑스가 나올 거고, 육 더하기 십팔, 이십사가 나오겠지. 그래서 결국 A는 양변 이로 나누면 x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이가 나오겠네. 이게 이제 A라는 다항식이고, 그 다음에 이제 B를 구하기 위해서 이거 좀 지우고 하자. B를 구하기 위해서, 자, 요 식에서, 이거, 자, 요 식에서 우리가 이제 B를 구하는 거니까 요 A를 반드시 이항하면 될 거 아니야. 그래서 B라는 다항식은 원래 이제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육에서 여기는 이제 A라는 다항식 빼면 될 거 아니야. 빼면 마이너스 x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제곱이고 여기는 플러스 칠 엑스 마이너스 십이가 나오겠지. 그래서 결국 이제 이 B라는 다항식이 계산해 보니까 여기가 어, 삼 엑스 세제곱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없어지고 다음에 마이너스 오 엑스가 되지. 오 엑스고 다음 육 빼기 십이니까 마이너스 육 이렇게 나오겠네. 이게 이제 B라는 다항식이야. 자, 결국 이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거는 바로 이에이 마이너스 비니까 이에이 마이너스 비라는 식 구해보면, 자, 이에이가 바로 여기 나와 있지. 친절하게 이렇게 보니까 이에이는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제곱 마이너스 십사 엑스 플러스 이십사에다가 다음에 이제 b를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세제곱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육이 나오겠지. 그래서 이제 동량만 계산해 보면 여기가 바로 얼마야? 마이너스 x 세제곱이 나오고, 다음에 x제곱은 요거 하나밖에 없네. 그럼 마이너스 사 엑스제곱 마이너스 십사 엑스 플러스 오 엑스니까 마이너스 구 엑스고 이십사 더하기 육이니까 바로 삼십이 나오겠지. 그래서 최종 답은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뭐 이 단원은 이렇게 어려운 내용들이 아니니까.